오르골 음악 이런 거 틀어놓고 자기도 하고, 침대에서 또 막 책 읽을 때 이런 피아노 곡 같은 거 틀어놓고 책도 읽고요. 안녕하세요. 뷰티 ITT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블루투스 스피커 들고 왔어요. <laughs> 짠! 너무 예쁘죠? 이거 마샬 액톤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아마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저는 9월, 10월쯤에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해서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데리고 왔어요. 큐텐이라는 사이트에서 해외 직구로 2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10만 원대에 구입을 했었어요. 아마 해외 직구 하시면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영어나 중국어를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직구랑 한국에서 파는 가격이랑 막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laughs> 한국 소비자들만 호갱으로 만드는 <laughs> 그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를 쓰고 찾아서 호갱이 되지 않을 거야 <laughs> 하면서 막 검색해가지고 찾아서 따라서 하고 있어요. 사실 한국이 IT 강국이어서 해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막 너무 복잡하고 불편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큐텐 한국어 사이트는 정말 잘 되어 있어요. 한국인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국말로 번역된 큐텐 사이트에 들어가서 요거를 직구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믿고 또 구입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 직접 한국에서 구입하신 분들이 리뷰를 굉장히 많이 달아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리얼 리뷰를 읽고 아, 여기 믿어도 되겠구나 하고 <laughs> 구입을 했습니다. 블랙하고 크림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크림이 살짝 인기가 더 많아서 10,000원 정도 더 가격이 비싸요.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는요, 액톤하고 조금 더 상위 모델인 스테모어 제품이 있어요. 스테모어는 아마 크기도 조금 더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가정에서 쓰기에는 딱 액톤 정도가 적당하게 느껴졌어요. 크기도 그렇고 성능도 이 정도면 가정에서 크게 부족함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간단한 언박싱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배대지를 거치지 않고 독일에서 바로 한국으로 직배송해주는 제품이라서 일주일도 안 돼서 왔더라고요.
파워 코드, 연결책, 블루투스로도 들을 수 있지만 기기에 이렇게 바로 연결을 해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요. 사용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살짝 묵직한 무게감도 느껴져요. 짠! 아, 진짜 디자인 너무 예뻐요. 디자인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런 조작부의 아날로그적인 감성들? 이런 게 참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잭을 바로 연결해서 기계랑 연결해서 들을 수도 있고요. 선 없이 그냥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 후기를 좀 찾아보시면 대부분이 다 만족스럽고 좋은 후기를 올리셨지만 간혹 가성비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귀가 뭐 민감한 편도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뭐 전문가도 아니고요. 그냥 보통 여자 사람 기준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게 성능 부분에서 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laughs> 저 이거 보는 순간, 이거 받아서 개봉하는 순간 너무 예뻐서 <laughs> 성능이고 뭐고 90% 합격! <laughs> 예쁘니까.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진짜 가전제품이나 뭐 IT 제품들, 뭐 핸드폰, 컴퓨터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제가 콩깍지가 씌어서 이렇게 모든 게 다 좋아 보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 얘가. <laughs> 일단 디자인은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laughs> 마샬 액톤 블루투스 스피커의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조작부인데요.
볼륨, 베이스, treble 세 가지 조절 버튼이 있는데요. 수동으로 돌려주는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있어요.
그리고 on, off 버튼도 이렇게 또각또각 또각또각. 네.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ON으로 해주시고 여기 소스 버튼을 누르면 인풋으로 들을 건지 블루투스로 들을 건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인풋은 선을 직접 연결해서 기계에 연결해서 듣는 거고요. 무선으로 듣고 싶을 때는 블루투스를 선택하시고, 저는 주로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는데 연결을 원하는 기기에서도 블루투스를 켜주시고요. 저는 연결했던 적이 있어서 블루투스를 켜자마자 액톤 블루투스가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처음 연결하실 때는 여기 페어링 버튼이 있어요. 이 페어링 버튼을 눌러서 연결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스피커 리뷰다 보니까 음악을 좀 다양하게 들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laughs> 저작권 문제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아쉬운데 제가 저작권이 없는 음악들로 몇 개 좀 들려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좀 <laughs> 감성적인 음악들? 집에 배경음악으로 잘 깔아놔요. 이런 음악이 좀 함께하는 집을 제가 좀 꿈꿔왔던 집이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다가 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제가 꿈에 그리던 그런 음악이 흐르는 집? 어느 정도 좀 꿈이 실현되고 있어요. 이런 거 틀어놓고 집안일 할 때도 기분이 되게 좋고 자기 전에는 요런 음악, 오르골 음악 이런 거 틀어놓고 자기도 하고, 침대에서 또 막 책 읽을 때 이런 피아노 곡 같은 거 틀어놓고 책도 읽고요. 이렇게 밤에 이런 음악에 틀어놓고 괜히 혼자 막 감성에 젖어가지고 막 <laughs> 폼 잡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잔잔한 음악 들을 때도 좋지만 또 신나는 곡 들을 때도 요게 울림이 있어서 제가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템포가 빠르고 웅장한 음악 이런 곡들을 들을 때는 핸드폰으로 들었을 때랑은 차이가 많이 나요. 핸드폰으로 똑같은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다르죠? <laughs> 예전에는 핸드폰으로도 음악을 자주 들었었는데 블루투스 스피커를 들이고 나서는 <laughs> 네, 핸드폰으로는 음악을 못 듣겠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우퍼가 여기 뒷면에 있어요. 그래서 벽에 딱 붙여서 사용을 하면 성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 좀 박자감 있는 그런 리드미컬한 음악들을 들으면 이 우퍼에서 바람이 느껴질 정도로 <laughs> 그래서 더 신나는? 한번 들려드릴게요. 바로. 요거 커튼을 한번 잘 주목해서 봐주세요. 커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진짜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잖아요? 그러면 진짜 클럽에서 음악 듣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제 마지막 한 곡을 들려드리고 음질 테스트는 좀 끝내도록 할게요. 이 노래 들어볼까? 여행이 가고 싶어지는 오입니다.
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 parte de Puerto Rico. Esta bomba yo la dedico.
사실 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그냥 하루하루 힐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작지만 소소한 행복 같은 거? <laughs> 이런 걸 자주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 너무 쳇바퀴처럼 돌아가고 바쁘고 힘들고 그냥 정말 집에 돌아와서 저녁에 잠깐 잠들기 전에 내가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고 그냥 그런 시간이 그냥 힘들었던 하루를 되게 좀 쓰다듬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저의 힐링 아이템입니다. <laughs> 가전제품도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시고 예쁜 가전제품을 보면 저처럼 마음이 설레고 <laughs> 음악 듣는 거 좋아하시고 팍팍한 일상에 감성을 더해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